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절망의 끝에 선 폰에게 모든 영광을.
사실 알렉사 저렇게 많이 나오긴 좀 어렵거든요.
알렉스가 15번이나 나왔어요.
네. <laughs>
예, 3라운드 시작합니다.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는 게 오히려 답일 때도 있거든요.
네, 아 지금 내 아이템 만들기도 벅찬데.
네, 근데 이 와중에 여기는 안 보내줘요.
네, 여긴 안 보내줍니다. 자, 퀸이 꽂혔지만 이발을 막대는 역할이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야, 여기 안은?
토마코스 맞지 않으셨습니다. 나라라가 마무리 지었는데 성공하고요.
인비시블 입장에서는 더 나가야 돼서 지금 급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무궁화 버스가 MP1과 만났습니다.
일단 실비아 들어갈 거거든요. 이거 마커스 체력 없는 거 아는데 문제는 와, 이게 이바 데미지가 완벽하게 들어가 버리면서
마커스는 어허! 마커스가 딸피라고 딸피가 아니거든요.
아, 이러면은 앵피용 들어간 게 좀 독이 됐습니다.
네, 무궁화 버스터즈가 이른 시간에 벌써 2.5점을 벌어내는 성공했어요.
이번에 좀 조합들이 다른 조합이 너무 많아서 쇼이치 와우!
무자비 써주면서 잘라냈어요. 아, 역시 인문의 몽.
꾸준하게 좀 초반 단계 그리고 중반 단계까지 쇼이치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이 점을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뉴에라.
자, 시티 파토스와 무궁화 버스터즈 만났습니다.
이바 데미지가 조금 완벽하게 들어가진 않으면서 역으로 이바가 죽기 직전?
기적 실현이 실쿨이거든요. 쿨 돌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죽어버리면 조금 그렇죠.
마치가 이발을 잡아냈고요.
이러면은 시티유 파토스 그냥 밀어낼 수 있거든요.
오, 이러면은 시티오 파토스가 아까 샬럿의 복수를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좁은 곳에서 만나는 두 팀인데 시티유 파토스는 지금 빠지고 싶죠, 당연히.
아, 지금 샬럿이 가운데 꼈어요.
근데 이러면은 아무래도 제니가 멀기 때문에 일단 기적 실현을 성공은 했습니다만, 아, 근데 사실 이게 맞았더라면 아델라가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기적 실현하고 히스이도 더블 선택 돌리면서 샬럿의 전사.
아, 이 정말 스킬 하나 때문에 조금 상황이 바뀐 것 같죠?
근데 이게 체크메이트 빠지면은 시티오 파토스 할 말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시티유 파토스는 좋았는데 그래도 뭐 서로 교환이 됐습니다.
그 뉴에라와 무궁화 버스터즈가 만납니다. 뉴에라 11이 먼저 쓰러졌고요.
근데 쇼이치가 이게 체력이 좀 다르면서 이발을 쉽게 녹이지는 못하고 마커스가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거든요, 앞라인을.
지금 마커스가 그 패시브 평타를 잘 활용해주면서 손을 최소화했습니다.
거거든요.
네.
물론 이제 앞에 1, 2차가 의미가 없다는 거 아닙니다. 일단 여기 교전부터 볼까요?
자, 피올로와 데빈만이 들어가면서 실비아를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아, 나딘이 완벽하게 잘리게 되면은 이거는 어렵죠.
네.
근데 왕초대가리 부수기 어떻게든 데뷔만에 넣으면서 도망칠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러면 역으로 진입했던 왕초대갈 부스가 빠져야 하고 피올로가 10초 이상 버텨야 합니다. 자, 라스피스가 전투연구실 들어갔고요.
아예 그냥 이제 균열로 들어가 버리면서 이번에 조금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있긴 있네요.
건너편에는 인빈시블.
지금 인비시블도 이제 이득 챙겨야기 때문에 킬이 좀 고프거든요.
뭔가 두 팀 다 강팀이고 선두로 달리고 있는 팀이다 보니까 여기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자, 말씀하신 현재 1, 2위 간의 전투연구실 격돌이 펼쳐졌습니다. 에어시필드 깔아주고요.
펠릭스가 일단 뒤로 잘 돌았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아드리아나는 좀 빠지면서 데미지가 넣기가 쉽지 않은데 데빌말렌이 완벽하게 딜라인 잘 봤는데 일단은 리다인 궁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김샤이가 버티면서 핑퐁. LA도 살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테오도로가 좀 되나요? 이게 테오도로가 더 되나요?
양무스 시아시아도 핑퐁 성공.
아드리아나가 체력이 많기 때문에 스킬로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자리를 잡은 아드리아 여전히 건강하기 때문에 인비시블 뚫어내는데
근데 다시 한번 리다이린, 와우 김샤이!
그 시절을 끊어냈고요. 그러나 교환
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무서운데요, 라스트피스?
나라로서도 이거 LA드까지 잡아내면서 라스피스 전투연구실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쯤 시티오 파토스 다시 한 번 더 교전을 보고 싶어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퀸명중 나이트포까지 체력 많이 빠졌네요.
이 퀸일 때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데미지 누적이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지금 이거 하나로 더 이상 싸우기 힘들어요.
예, 우리 앵피용도 리다이린이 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들어온 데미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퀸명중! 근데 여전히 CTO 파토스가 최대한 지역신을 안 쓰면서 버텨가고 있고요.
그리고 히스이가 어떻게든 와우!
받아치나요? 역으로 받아칩니다. CTO 파토스!
누적은 했습니다만 못 뚫었잖아요.
네.
근데 그 다음에 히스이가 완벽하게 뚫을 지점을 알아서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빅게임 헌터가 교전에서 왕초 대가리 부수기를 상대로 깔끔하게 이러면 터미네이터예요.
어?
아, 사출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빠지는 거 기분 나쁘거든요?
여기는요.
일단 히스이 들어오는 거 일단 막혔고요 한번.
김명중
이 다음에 과연 아델라가 일단 들어가서 데미지 누적을 하려 했는데 실패를 했고,
실비아 들어갔는데 버티지 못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리다이린이 일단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안 돼요 이러면.
리다가 들어서 샬럿 첩 안 돼요. 아, 이러면은 터미네이트 CTO 파토스가 앵평의 도전을 이겨냅니다. 자, 빅게임 헌터가 야네 살리는 데 성공했지만 무마버스지
근데 마커스는 알고 있거든요 위치. 근데 궁극기가 조금 좋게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연계되지 않으면서 역으로 마커스처럼 많이 뺐습니다. 그거에서 초월도 빼냈고요.
다시 한번 빠져야 되는 무궁화 버스터즈 됐고요.
이레미 아플리크 쓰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파괴 명중하지 않으면서 에어본 들어가지 않았고요.
근데 이렘이 이거 무는 거 너무 좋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일단 하트 궁극기.
자, 피스메이커랑 코드라곤 그리고
아, 근데 문제는 데미지 누적이 잘 안 되고 있어요 무궁화 버스터즈. 이러면은 죽기 직전?
예, 빅게임 헌터가 무마버스터즈 스킬 다 피워내면서 잡을 수 있나요? 일단 벽공으로 한번 멈춰냈고요. 근데 아래에서 CTO 파토스가
근데 이러면 쫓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힘들겠죠 무궁화 버스터즈?
네, 무마버스 일단 사출은 아직은 아닙니다만 지금 혼자 나왔거든요.
문제는 저기 호텔도 이미 한 팀이 있기 때문에 양궁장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건. 그리고 여기 오는 팀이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잘하면.
네.
어이구,
그리고 여기서 뉴에라가 의미가 선수를 잡아냈거든요.
방금 살린 것 같은데.
살려둬도 됩니다만 지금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 위에 라스피스도 있고.
아, 이러면은 무궁화 버스터즈는 이제 갈 곳 없거든요?
이거 가제 쓸 수 있나요? 자, 4일차 낮에 지금 빅게임헌터 말고 노린 팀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리고 마커스는
예, 라스피스가 무궁화 버스터즈를 마무리 짓고요. 그 사이에 CTO 파토스가 위클라인을 처치했습니다.
결국에 일단 여기부터 볼까요? 한번 일단 11이 들어가고 나서 와, 이거 쇼이치 궁극기가 좀 대박으로 들어간 느낌이 있죠 이거?
뉴에라 들어갔어요. 도발 잘 들어갔는데요. 인비시블 위험. 인비시블 위험합니다. 그 깔끔하게 확실하게 사출시키는 뉴에라. CTU 파토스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킬과 순위수 다 챙겨내야 남은 4라운드에서 점수 챙기고 우승 챙겨갈 수 있거든요. 팀 빗나갔습니다.
근데 그 팀이 여기 있었고요. 그 와중에 히스이는 들어갑니다. 궁극기까지 썼고요.
검을 뽑았습니다.
1점?
지적실현.
이러면은 너무 좋죠 CTU 파토스.
네, 제니가 밀어내고 있고요.
근데 이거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 게 위에 뉴에라 내려올 수 있어요.
네, 이름에 쓰러졌고 아델라드 생존용으로 체크메이트 뺐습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건 결국에 지금 이렇게 또 붙으면은 뉴에라 강할 거거든요.
네, 뉴에라가 너희 스킬 다 빠졌지?
그렇죠? 아, CTU 파토스 기분 좋았다가 뉴에라가 지금 청소하고 직전?
11이 한번 뭐라 했어요? 퀸?
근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난 게 그 와중에 또 빅게임 헌터 또 이제 뭔가 이득 보려고 내려왔고 이러면은 제니가 살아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아델라가 복수를 하나요? 네.
시간 좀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위로 올라가던 뉴에라가 이번에는 빅게임 헌터를 끊어내나요?
그렇죠.
오브가 빨라요.
아무래도 이러면은 뉴에라가 이 전장에서 너무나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오브가 빨라요. 아하! 빅게임 헌터가 여기서 CTU 파토스보다 생존 점수를 챙기려고 했지만 제니가 살아남으면서 빅게임 헌터가 4위로 사출되고 맙니다. 이거 최대한 수위 점수를 챙기고 싶겠지만 CTU 파토스 현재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판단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제니 잡으려고 지금 제니 잡고 안전하게 하고 싶은 뉴에라 느낌인데 이거 라스트 피스 안 놓치고 싶은 것 같은데요?
근데 저 위에서 라스피스 내려오고 하면은 이거 뉴에라가 잘못하다가 라스피스를 마주칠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일단은 잡기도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제니를.
네. 아, 그리고 이거 타이머 2초 1초.
제니, 아!
아하! 이러면 1점 깎입니다. CTU 파토스 여기까지. 자, 5초 뒤에 안전구역 줄어들고요. 이러면은 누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 결단을 내린 게 에이든이냐 쇼이치냐 아니면 11이냐.
라스트 피스는 알아야 됩니다. 쇼이치가 따로 돌고 있고 하는 걸 알아야 돼요.
북구탱크 발사했고요.
알아야 되는데 그쪽으로 안 뺀 거 너무 판단 좋았고요.
안쪽 들어갔고 이러면은 리다이를 먼저 잘라냅니다.
그러고 이러면은 근데 리다일이 순식간에 데미지 쪽으로 죽어버리면
예, 리다 잘라냈으면 이거 뉴에라가 할만합니다.
이러면은 더 할 수가 있나요? 라스트 피스?
라스피스 데빈 말로도 체력을 얼마 없고요. 아드레이아 쓰러지고 이러면서 소화소를 마무리 짓어요. 다시 한번 체크메이트 띄웁니다. 뉴에라.